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파 유튜브 채널 신복방송입니다. 지금부터 방송을 시작합니다. 방송 시작 전에 붉은색 모양의 구독 버튼과 알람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지금부터 방송을 시작합니다.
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대수장 전략위원 자격으로 이 자리에서 존경하는 우리 ROTC 애국 동지 여러분에게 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부족하지만 반평생을 안보 문제를 연구하면서 살아왔는데 지금까지 저는 문재인 정부에게 호소하고 애원하고 부탁했습니다. 제발 좀 안보를 망가뜨리지 말라고 호소했습니다. 제발 동맹 좀 망가뜨리지 말라고 애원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부터는 애원하지도 않고 촉구하지도 않고 부탁하지도 않겠습니다. 이제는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하겠습니다. 지난 수요일 날 저는 워싱턴에서 열린 한미 동맹을 걱정하는 국제회의에 참석하고 왔습니다. 그 자리에는 한국에서 네 분이 갔습니다. 대수장 두 분, 그리고 한미공공정책위원회 두 분, 이렇게 저를 포함해서 네 분이 갔는데 저희는 세 가지를 외쳤습니다. 미국 사람들에게 그리고 미국에 있는 우리 교포들에게 세 가지를 외쳤습니다. 첫째, 미국이 문재인 정부에게 등을 돌리더라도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에게는 등을 돌리지 말아라 라고 얘기했습니다.
맞습니다.
두 번째, 지금 이 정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는 정부가 아니므로 지금 문재인 정부와 합의해서 현 동맹 체제에 어떠한 변화도 만들지 말아라 라고 얘기했습니다.
맞습니다.
함께 가신 전 국방장관 김 국방장관께서 간곡히 얘기했습니다. 지금은 전작권 연합사 체제를 허물 때가 아니다.
맞습니다.
또 얘기했습니다. 우리의 이런 절규를 들어주지 않는다면 대한민국, 그토록 70년 동안 자랑스러운 기적을 이루었던 대한민국은 저 거대한 공산주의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세 번째, 트럼프 대통령에게 호소했습니다. 이제 제발 좀 대한민국 국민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발언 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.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 대한민국이 미국을 벗겨먹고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는 귀를 의심했다고 얘기했습니다. 한미연합훈련은 완전한 돈 낭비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경악했다고 얘기했습니다. 이제 방위비 분담금을 5배나 내놓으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하면 동맹 파괴를 원하는 반미주의자들을 도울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여러분, 저희가 말씀 잘한 건 맞지요? 그런데 미국 외교위원회 위원장, 하원 외교위원장 엥겔 의원은 이렇게 화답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철수한다고 하면 의회에서 막아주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런데 당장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들 했습니다. 바로 지소미아입니다. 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은 반드시 지켜내야 할 장치입니다. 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북한이 핵을 개발하고 미사일을 쏘는데 일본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정보력을 우리가 활용하는 것은 우리 생명을 지키는 일이므로 일본보다 오히려 더 우리에게 절실하다. 맞지요?
맞습니다.
두 번째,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. 여러분 한번 주변을 둘러보십시오. 중국과 러시아, 북한이 군사적 결속을 통하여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이 질서에 빨려 들어가서 자유민주 대한민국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는 이 상황을 여러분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? 일본은 그래도 이 지역에서 유일하게 우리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를 공유하고 있는 서방 국가이므로 적어도 안보와 경제 분야에서는 일본과 협력하는 것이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세 번째 이유, 한미 동맹과 직결됩니다. 지금 미국은 인도 태평양 전략을 통해서 중국을 견제하고 기존의 질서를 지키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 핵심 중에 하나가 한미일 안보협력체제입니다. 대한민국이 이 체제를 허문다면 이것은 한미동맹을 허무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.
그래서 그토록 외쳤지만 아직 이 정부는 요지부동입니다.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국민 여러분이 나서야 되지 않습니까? 자랑스러운 군 간부로 군 생활을 마치신 ROTC 동지 여러분이 앞장서야 되지 않겠습니까?
맞습니다.
이제는 일주일 후에 지소미아를 영영 종료한다면 이제 이 광장은 국민이 분노의 목소리로 가득 채워야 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그 앞장에 서야 할 것입니다.
옳습니다.
그렇게 해서 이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저 조국 말고요, 이 조국 대한민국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그렇게 해서 70년 동안 지켜온 이 자랑스러운 기적의 역사, 세계 최빈국에서 출발해서 무역대국, 기술대국, 경제대국의 위업을 이룬 이 자랑스러운 70년 역사를 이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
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 충성!
네, 힘차.